자, 실습 네 번째 할게요. Subset Observation Loss에서요. 우리가 파이썬의 logic 함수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판다스에서 뭐냐면 여러분 알다시피 요거는 and 연산자고요. 이거는 이제 OR 연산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이 물결 표시가 있으면 not이라는 의미고요. 우리가 위로 꺾쇠가 보통 우리가 이제 그냥 숫자 연산자에서는 제곱을 나타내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XOR 어, 이고요. 우리가 어떤 데이터 프레임에서 dot하고 any를 넣으면 any 함수, 데이터 프레임에서 dot all을 하면 all 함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습 삼에서 했던 데이터 프레임을 그대로 불러오겠습니다. 그렇죠? 어, 여러분들 연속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저처럼 삼에서 오까지 했다. 이렇게 표시하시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인덱스가 두 개 있는 거죠. multi index였죠. D가 일, 이로 인덱스가 있고 엔브이고 A의 시리즈로 B는 세 개씩 인자가 있죠. 자, 각각에 대해서 비교하는 겁니다. 칠이라는 인자가 이게 뭐예요? 같지 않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이 A라는 인자가 있는 인자 중에서 칠이냐 아니냐. 그렇죠? 칠이 아니냐. 맞으면 true, false 이렇게 나올 거예요. 즉 보시면 다 일, 이, 삼에 사, 오, 육은 값이 칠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 true로 나오고요. B도 해보, 똑같이 해보시면 하나만 칠이잖아요. 그러니까 false가 나오는 겁니다. 이 데이터 타입은 boolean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는 디에프로 감싸서 데이터 프레임 형식으로 보여주는 거죠. 각각을 true, false 형태로 아닌 것만 우리가 추출하고 싶어요. 칠이 아닌 값만 가지고 오고 싶으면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그죠? 칠이 아닌 값만. 그러면 요 칠이 B가 칠이니까 요거면 다 날아가겠죠? 그래서 요 오, 팔, 십일, 육, 구, 십이만 가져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이 데이터 프레임 A에서 그것이 안에 어떤 value가 있냐 하는 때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요거에 대한 명세를 알고 싶으면요. Shift 키를 누른 다음에 탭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어, docstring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use a list of one uh, element instead. values는 리스트 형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접근하는 거. 이렇게 디에프에다 A로 접근할 때 dot을 써도 되지만 우리가 대괄호를 써서 이렇게 어, 문자기 때문에 A를 했죠. 제가 이렇게 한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두 가지 다 접근법은 동일한데 뭐예요? 오가 그 안에 오라는 value, 이 안에 값이니까 이 또 어, 띄워준 거죠. 오라는 값이 어, 있느냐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 내가 원하는 값이 있는지. 그때 중요한 건 뭐예요? A로 접근할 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지만 한글일 때는, 그렇죠? 명확하게 구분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더 많이 쓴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 A에 원래 A로 가시면, 그렇죠? 이건 지금 제가 디에프로 다시 가볼게요. 한번 df 이거잖아요. A로 접근을 해보면 A는 어, 오, 그쵸? 아, 있냐? 그럼 여기 있잖아요. true가 나오는 거죠. 그쵸? 이걸 동일하게 오가 있으면 true. 그쵸? 이렇게 표시가 나옵니다. 자, 이제는 null 값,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null 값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겠죠. 어, 그럴 때 피디에 is null, 디에프에 있냐, 데이터 프레임 안에 있냐고, 있냐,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다 false예요. null 값이 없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이 null 값을 해결하기 위해서 실제로는 null 값이 항상 있으니까 임의로 null 값을 생성해 볼게요. 그래서 엔피로, numpy로 이 없으면 import numpy as np를 하시고 np none을 여기다가 집어 넣어 주시고요. 이게 같아야겠죠. 열 벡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예요. 그럼 다섯 개씩 맞춰주시고 인덱스는 multi index고 tuple 형태로 다섯 개 맞춰줘야죠. D하고 똑같습니다. D 인덱스가 있고요. 이 두 가지 인덱스 안에 세부 인덱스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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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 삼이 나오는 디에프 쓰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여기서 이 디에프 쓰리에 내가 만든 데이터 프레임 세 번째에 null 값이 있느냐? 있죠? 그러면은 있으면 어떻게 해요? true로 반환합니다. 그렇죠? 여기 세 번째 true. 여기 보시면 none 값이 true 있죠. 자, 이제 A라는 거에 접근을 하면 두 가지로 디에프 쓰리 닷 에이로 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대괄호 안에 어, 이렇게 쓸 수 있다고 했죠. 문자로 A로. 거기에 is null이 있냐? 그렇죠? 예, 있죠? true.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총 개수를 알고 싶어요. null 값에. 그러면 dot sum을 하면 어, 한 개가 있다. 표시가 나옵니다. 이제 is null하고 반대가 not null이죠. 어, 피디의 not null 디에프 쓰리를 하시면 아닌 것들을 보여줍니다. 역인 거죠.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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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 이건 null이다. null 값을 이렇게 찾는 방법도 있고요. 또 어, 전체 not null 하면 동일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pd not null 디에프 쓰리를 넣어 집어넣는 방법이 있고 디에프 쓰리로 해서 not null이 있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똑같이 디에프 쓰리에 A에 not null이 있냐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죠. false. 그렇죠? 그, 그거의 총 개수를 구할다. dot sum을 하면 네 개가 있다. not null인 게. 그렇죠? null 값은 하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any 함수입니다. 어떤 거라도 있느냐. 그렇지만 true, true, true. 그렇죠? A에도 하나씩은 다 있으니까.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아니냐. 디에프의 A로 접근해서 not null인데 그것이 아닌 것들을 다 뽑아주는 거죠. 저는 자, false, false, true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직 and 연산자는 두 개다가 참이야지, true and true 해야 되겠고요. 만약에 true하고 false가 하면 false가 나오잖아요. 어, 그걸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이 pandas에서 데이터 프레임에는 and 연산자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그걸 참고로 알아두시고 여기 보시면 디에프 쓰리에서 B가 칠이거나 또는 or 디에프 쓰리에 가서 그 디에프의 A라는 거에 오가 있는 것이 둘 중에 하나 or 연산자로 해서 우리가 하게 되면 이렇게 어, 데이터 프레임에서 and나 or 연산자를 이렇게 에러가 나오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실습 네 번째 실습이었습니다.